조금만 늦게 와서 못 먹을 뻔했어, 그지? 엄청 핫플이야, 여기. 환자인
맛있어.
맛있어?
응. 삶은 육회. 엄청 고소해.
짜?
양 엄청 많다.
응.
아, 그 오피스 두 군데 있어.
아, 두부. 신기하다. 닫았어.
아, 들어가 보여?
너무 예쁘다. 킹스크로스 역에 가고 있어요. 해리포터 그거 보러 가야지. 해리포터에 여기 나오지 않나, 이 역도?
찍은 건 여기서 찍고 그 9와 4분의 3 승강장만 여기 있다 그랬어.
응. 아, 그래. 여기 뭔가 나왔었던 것 같아.
아까 해리포터 기념품 샵 어디 있다 그랬어?
이 안에 있다 그랬는데? 킹스크로스 역 안에? 여기일걸?
이게 킹스
9와 4분의 3을 가야 있나?
그런가 봐요? 아, 플랫폼 9. 잠시만요. 9에서 11까지는 왼쪽으로 가는 거죠?
줄 서야 되는 거예요? 아,
사진 찍을래요?
해리포터 샵에 왔어요. 오. 안에 뭐 있어? 이름 뭐였지? 그린델발트였는데. 그린 어쩌고였는데? 그린, 퀴디치! 그 이상한 맛 난 살래. 그리고 이거 그거야. 개구리 초콜릿 기억나?
어.
막 점핑하던 거 애들?
어.
응?
근데 진짜 다 토맛이야?
나도.
봐봐.
봐봐. 후추. 봄이도 어딨어, 봄이?
여기 있네, 오른쪽 아래.
오, 진짜 시원하다, 그치?
근데 진짜 토맛일까?
잘 뜯어야 돼.
한 번에 다 날라간다.
응. 자, 뭐, 토마 먹는다고?
무슨 색깔이야?
이 진짜 또 생각나.
이건가?
아니야, 그 바나나 같아.
그건 뭐야? 그거는 black pepper 같은데? 그거 소시지 맛이다.
고르기가 쉽지 않군.
내가 찾아볼게.
우선 솝 하나만 먹어볼래.
왜?
솝.
토마토 몇 개 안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없는 거 아니야? 이상해?
진짜 비누 맛이야. 진짜.
토마토 없어, 오빠. 우리 잘못 골랐나 봐.
설마 있겠지.
없어. Random pick인데 없어.
아, 그건 그거잖아. Black pepper.
어머, 완전 black pepper야.
응.
이게 여기 있다. 하나 있다. 이게 내 양아치다. 신기한 거는 몇 개 안 넣어놨어, 일부러.
그런가?
더 사게 하려는 그거 아니야?
짐 검사하네요. 친구들 놀러 올 때마다 여기만 보여줬거든요.
그래요?
그때 친구들 그랬어요. 왜 영국 왔는데 한국 거 보여주냐. <laughs>
이거 우리 집에 있는데.
집에 있다고요?
이런 거 우리 집에 있어. 우리 집에 골동품 같은 거 있거든?
한번 팔아보자.
우리 맨날 진품 명품에 내려하는데 엄마 그랬는데. 엄청 옛날 거.
저 PIAK 맞나요?
애기. 아, 맞다, 맞다. 잘 해놨다. 이런 거 귀엽다. 핸드폰. 초콜릿. 귀엽지? 스웨덴. 핀란드.
기획전시 이런 것도 했던 것 같은데 그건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네. 사진 찍어줄까요? 저기 나가서 봐요.
아, 줄 봐봐.
와,
무슨 줄지?
여기 들어오는 입구줄 아니야? 아닌가?
귀엽다. 책 제목이 좀 이쁘진 않지?
응. Sorry. 색상 안 예쁜데? 귀엽네 그냥. 예쁘진 않다.
이쁘진 않지? 막 들고 다닐 것 같진 않지?
응. 지하 가볼까요?
아니야?
네? 그렇네요.
우와, 진짜 귀엽다. 엄청 귀엽지?
응. 음.
이런, 여기는 약간 이런 게 있나 봐. 이런.
우리 집에?
응.
안 어울릴 것 같아.
귀엽지 않아?
야.
화이트가 유명하던데?
어. 오빠는 아메리카노 먹을 것 같아. 아, 야. 아, 캔. 아, 야.
포장 용구도 너무 예쁘다. 맛있을 것 같아. 아몬드 크루아상. 저건 뭐지? 초콜릿 파는 건가? 오, 오빠.
당연히 죽었을 줄 알았는데.
저기 앞에 사람 봐봐.
<laughs>
<laughs> 개미야, 개미.
저렇게 많다고?
여기.
이따가 그러면은 피카델리랑 엄청 많겠네?
오빠! 너무 무서워. 뒤에 보여?
어. <laughs>
<laughs>
아, 여기 차이나타운하고 가까워서 그래.
이 뭐냐, 횡단보도 하나 두고 지금 저기가 마비야, 마비.
아, 저긴 가면 안 되겠다.
이런 위에도 너무 예쁜 거잖아요.
원래 뭐 하던 갑자기 왜?
왕실. 아닌가? 이거 봐, 밑에도 너무 예쁘다. 무슨 거지? 파블로 피카소. 오빠 여기 버버리 자리였나봐.
아, 그렇네.
그제?
어.
위에 버버리 붙어있어.
저희가 입구인 것 같은데? 절로 가볼까?
아, 그래? DSM 런던 에코백이나 예쁜 거 있었어.
어. 아, 그러니까.
네. 엄청 크네.
그라운드 플로어.
5층짜리야.
<laughs>
티셔야.
이건 뭐지? 발렌시아가에서 나오는 건가?
그런 거 같아. 이게 티셔야. 진짜 티셔.
사이즈가 좀 애매하다.
아, 레이블 앤 메이드 내가 갔다 온다. 쇼디치에 있는 거.
아, 그래요?
응. 근데 여긴 이렇게 다양한 게 없었는데. 그 지점에는.
이거 있네, 위에.
너무 크지?
응.
근데 너무, 너무 작고.
밖에 옛날엔 차이나타운에 외국 애들 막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요즘은 차이나타운에 외국 애들 많네. 오늘 Lunar New Year 그거라서 그런가?
다 내가 즐기고 싶어서 왔나?
응.
그래도 여기 차이나타운 되게 깨끗하다. 이거 처음 봐. 약간 mashed potato 같은 느낌인 건가?
응.
진짜 맛있겠다. 이게 뭐야? 핫도그?
찾아보자. 원래 이 cod로 많이 먹는데.
Cod는 대구지?
응.
이거 엄청 귀엽네. Poppies.
이거 뭐라 그랬지?
먹어볼게. 맛있을 것 같아. 오, 김나.
잘라줄게.
우와, 엄청 바삭할 것 같아.
어. 하나씩 자르면서 먹어야겠다.
그래, 그렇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.
어.
먹어볼게.
음. 음. 음.
진짜 맛있어. 참 엄청 맛있어. 빅벤 보인다.
저 사이로?
생각해보니까 영국은 엄청 고층 빌딩 없는 것 같아요.
어. 피카델리서커스죠?
공연하네요.
런던에서 순두부찌개 먹기. 양념치킨도 나왔어. 대박, 양념치킨 나왔어. 오빠 라면도 나왔어. 오빠 못 먹을 뻔했네.
그러게.
줄 엄청 서있어. 먹어봐봐.
제육이 들어가 있어.
신기하다.
맛있을까?
라면에 제육?
나 사실 아까 제육 빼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우선 먹어보려고. 한번 먹어볼게.
먹어봐봐. 어때? 괜찮아?
먹을만해. 그냥 제육라면이야.
제육면이야?
그냥 제육 맛이 나는 라면이야.
순두부찌개 맛있어.
그치?